이거 저 저기 뭐야?
다른 건 빈칸 자리도 똑같고.
아, 지문이 똑같구나.
지문 똑같고 넣, 넣는 것도 거기 딱
십일월 시험 한 개, 에스디비 두 개, 교재 하나.
교재 하나.
구월보다는 확실히 쉽습니까?
예, 구월보다는 순한 것 같습니다.
작년도보다는 어때요?
비슷하거나 약간 어렵다.
선생님들 그래요?
작년 수능보다 좀 어려운 것 같아요.
별로 쉽게 안 읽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, 글쎄 올해 구월보다야 몰라도 작년보다는 어려웠던 것 같아요.
작년 수준의 문제로 볼 수 있는데요. 아이들이 느끼는 건 올해 애들이 영어적으로 작년 애들보다 훨씬 더 학습량이 적은 상태니까 아이들이 느끼는 체감 난이도는 더 높을 것 같아요.
구월 모평이 그 매우 어렵게 출제된 점을 감안한다라면은 체감적인 난이도는 쉽게 쉽다라는 반응이 나타날 수 있으나 실제 채점 결과에서는 전년도 수준 정도가 나타날 것으로 예상됨.
이 지문 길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삼 등급, 사 등급 대 애들이 더 떨어질 수 있는 여지가 다분히 많은 것 같거든요.
기존에 일 등급을 받았던 학생들은 이 등급대로 떨어질 가능성이 없을 정도로 쉽게 출제되었고, 이, 삼 등급 경계선상에 있는 학생들은 어떤 이 등급대의 안정적인 진입이, 진입에서는 다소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을 정도 수준.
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 이게 요지 주제 제목이 생각보다 잘 안 읽히거든요. 특히나 이십일 번 같은 경우는 좀 수학처럼 계산하는 것만 나와요. 이게 생각보다 시간도 잡아먹을 것 같고.
일단 전체적인 난이도는 작년 유월, 아, 올해 유월 문제나 작년 수능 문제랑 거의 비슷한 수준인 것 같고요. 구월보다는 조금 더 쉬운 수준이라고 보통 느껴지게 됩니다. 그리고, 어, 이번 시험에서 아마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느끼셨을 문제는 삼십칠 번과 삼십구 번의 빈, 어, 순서랑 그 다음에 위치를 물어보는 문제들 정도가 아마 여러분들 조금 더 어렵게 하셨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. 빈칸 문제들도 좀 선지가 여러분들 헷갈리게 하셨던 문제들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, 예, 듭니다.